안녕하세요. 야탑고등학교 화학교사 전준관입니다. 오늘은 잇다 플랫폼 두 번째 시간으로 콘텐츠 보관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잇다 플랫폼의 가장 큰 장점은 전국에 계신 선생님들의 좋은 자료를 마치 내 자료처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좋은 콘텐츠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좋은 콘텐츠를 활용해서 수업을 구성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콘텐츠는 누군가에 의해 제작된 하나의 창작물로 영상, 활동지 등의 자료를 말합니다. 그리고 꾸러미는 콘텐츠를 활용해서 구성한 교수 학습 과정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먼저 콘텐츠 보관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잇다 플랫폼에 로그인한 상태입니다. 자, 콘텐츠 보관함, 보관함으로 가야 되는데요. 자, 보관함에는 자, 여기에도 있고요. 자, 그리고 전체 메뉴에서도 보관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패널에 가장 위에도 네, 보관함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크게 보이는 이 보관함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꾸러미, 콘텐츠, 문항, 시험지, 공유, 보관함 등이 있는데요. 오늘은 콘텐츠 보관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콘텐츠 보관함을 이렇게 클릭하게 되니까요. 여러 가지 콘텐츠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부는 제가 올렸고요. 몇 개는 제가 임의로 다운받은 자료입니다. 다른 선생님들께서 만드신 콘텐츠를 내 보관함에 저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검색을 하는데요. 교과 관련 검색이고 저는 상세 조건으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2학년 1학기 화학 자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다시 중학교로 가볼게요. 중학교 2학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2학년 1학기 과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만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는 콘텐츠가 13개가 있네요. 네, 이게 과학에 보니까 마찰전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물론 이 콘텐츠가 내 마음에 들어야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다 시청해야 되겠죠. 근데 오늘은 그냥 마음에 든 영상이다라고 생각하고 가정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이 영상이 제 마음에 들었다라고 하면 이 영상을 내 보관함에 담아야 되겠죠. 그래서 내 보관함에 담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내 보관함에 콘텐츠 보관함에 폴더를 만들어 놓았는데 이것은 참고 자료니까 참고 자료로 이렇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분의 자료를 제가 쓰게 되는 거니까 이분에게 고맙다고 글을 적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내 보관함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콘텐츠를 담은 거니까 콘텐츠 보관함. 여기 보면 방금 담은 자료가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자료를 삭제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겠죠. 공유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나오네요. 누구랑 공유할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콘텐츠를 다른 선생님들의 콘텐츠만 제가 보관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만든 콘텐츠도 보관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 콘텐츠를 직접 여기에 등록을 하려면 자, 이것을 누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료명 제가 계속해서 여기 화학효과 놀이 만들기 랩을 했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 쓰시고요. 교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해당하는 학년, 학기, 교과목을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콘텐츠 유형, 저는 이제 동영상을 지정할 계획입니다. 동영상을 보관할 거니까 동영상 클릭하고 등록 방법은 URL을 쓸 것인지 파일로 할 것인지 저는 이제 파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파일을 찾아야 되겠죠. 네. 찾기에서 제 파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첨부가 됐고요. 자, 이렇게 됐고 키워드, 네, 화학이고요. 엔터 치고 body percussion 이렇게 엔터 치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저작권에 문제가 없는지 표시하시고 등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자, 그러면 이제 보면 콘텐츠 보관함에 방금 제가 등록한 자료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 자료는 수정할 수도 있죠. 하지만 다른 사람의 자료는 제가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네, 삭제 혹은 공유만 있죠. 하지만 제 자료는 수정, 삭제가 모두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콘텐츠 보관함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꾸러미 보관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